네, 안녕하십니까. 나무의 전설 신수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블루애로우 작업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네, 나무는 정말 A급입니다. 예, 예전에 영상에도 나간 적이 있었는데, 예, 딸기로 신지식 농업인이 되신 분이 침엽수로 이제 전환을 하시면서 이렇게 나무를 잘 키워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가져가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데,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아침 7시부터 달려와서 지금 영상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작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베테랑 분들이라 그런지 굉장히 빨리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분은 완전 정분입니다. 예. 블루애로우가 이제 뿌리가 그렇게 잘 내리진 않아서 좀 까다로운 면이 있는데, 예, 농사를 워낙 잘 지셨기 때문에, 예, 뿌리도 잘 내렸고, 그래서 분도 이렇게 잘 나오고, 예, 이렇게 작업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유튜브 업로드도 할 예정이고요. 예, 이제 농원으로 들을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